<laughs>
납작한 가슴. 납작해. 못 같은 노래구먼.
우리는 이렇게 된 지 저번 6월 1주년이 지났네요. 우린 이렇게 된 지 벌써 1년하고 2개월이 지났어요. 그래서 저 영상에서 보시듯 나나링님도 조만간 시간이 지나면 저 노래를 부름에 있어 곧잘 부르게 될 겁니다. 힘내. 괜찮을 거야. <laughs> 응?
근데 리더는 어느 분이 하시나요?
리더라니 그런 거 없다니까? 응, 제일 작은 순이라고? 그럼 나는 아니네. 일단 나는 아님. 작은 순이라면 나는 아니지. 응? 일단 나는 아닌 듯. 뭐?
납작 납작 납작가슴 당신은 평평해요. 납작 납작 납작가슴 당신은 납작한 가슴.